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로투입니다. 오늘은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상황극을 해볼 건데요. 이 마을은 그냥 제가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그냥 놀려 있다가 그냥 우연히 발견한 마을이에요. 그냥 리스폰 지점에 있던 마을이고요. 일단은 상황극을 시작해볼게요. 나는 여기 사는, 여기 사는 도징이다. 요즘 이상하게 여기서 살인사건이 많이 떠돌아 다닌다 한다. 그래서 나는 이 똥사의 검으로, 내구성 이밖에 안 되지만 똥사의 검으로 그 살인마를 처치하러 가려 한다. 여기는 이, 이름표는 상관 쓰지 마라. 나는 농장 일을 한다. 그리고 나무를 베어서 목재로 바꾼 후, 목재로 바꾼 후 시장에 팔기도 한다. 원래 두 세트였는데 한 세트 나무 목재는 다 팔았다. 이 모르는 쓰레기 마을 주민 생성, 이것도 쓰레기이다. 자, 이제 그 살인마를 찾으러 가자. 집집마다 수색을 해야겠다. 음, 여긴 없는 것 같군. 여긴 없는 것 같군. 그 다음 집. 어? 상점이네?
안녕하세요.
어?
상점 주인 태호입니다.
어, 그런가요?
네.
여, 어, 일단 물건에 뭐 있는지 한번 보고 가도 되죠?
당연하죠.
엔더맨 눈물약 세일? 다이어 열 개짜리가 다섯 개. 어, 이건 꼭 사야 돼. 근데 난 돈이 없어 쓰고. 엔더맨 눈이 될 수 있는 물약. 어? 진짜 있네? 이걸 하나에 오 골드에 준단 말이죠?
네.
그런가요?
없으면 찾아보세요.
토치, 일회용 강화 아이템. 오호! 잘 왔습니다. 가겠습니다.
어, 어디 가는 거야? 경찰!
없어요.
핸드폰이 없지. 어.
여기를 수색해야겠다. 누가 봐도 이건 딱 수상하다. 부셔봐야겠다. 모르고 다 부셔버렸다. 어? 그 뭐지? 살인자의 검. 이걸 빨리 경찰에다 보고를 해야겠어. 아, 잠깐만. 뭐지? 칼로 안 부셔지지? 자. 히히히. 용케 살인마의 검을 찾아냈구려. 따, 따, 당신은 살인마 부하 벤? 그래, 내가 바로 그 살인자. 한마디로 살인마 부하 벤이다. 그걸 일이네. 안 돼!
안 돼. 잠깐만. 안 돼! 이걸로 너를 공격하겠어. 근데 당신은 똥사이검이 있지 않나? 당연히 있지. 왜? 당신은 똥사인가 보군. 대경티비에서 베낀 거 아니겠지? 대경티비에서 베꼈다고? 야. 그 이후 나는 싸, 어, 사람들을 죽이는 것에 재미를 가져 살인자가 되어버리고 만다. 오늘도 사람 죽이러 가야지. 렐레렐레레. 이제 모든 사람들은 내가 살인자인 걸 다 알걸? 히히히. 여기 사람, 사람 없고, 사람 없고, 사람들 어디니? 내가 왔어. 널 죽이러 가줄게, 주민. 히히히히히. 그러던 어느 날, 나는 사람들을 죽이러 가다가 이상한 문을 발견했다. 그 문은 바로 우리, 우리 집 아래에 있었다. 이거, 이거, 이거 뭐지? 어? 이제 이 똥사이검 필요도 없어. 난 이제 똥사가 아니야. 난 이제 살인마야. 됐어. 한번 들어가야 해야 스토리가 진행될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아. 어? 당신은,
어리석은 녀, 어리석은 녀석. 여기까지 왔군.
다, 다, 당신은 행방, 행방불명이 된 사, 살인마 대장 주역? 당신 설마 살인마 그 부하 벤을 알고 있다는 그 대장?
그, 당연하지.
어, 그렇군. 저
자,
진짜 잘하니. 자, 자 아, 아, 알겠어. 잘게. 음, 역시 포스가 대단하군.
뭔 소리야?
됐어.
어디가?
이건 쓰레기가 아니라는. 달걀? 깨라고, 깨라고 준 것 같은데. 아, 여기가 그, 그렇고 여기가 본거지란 말인가? 본거지만 구경, 구경하고 가야겠어. 살려줘! 어, 당신은 인질? 그래, 나 인질이야. 제발 좀 살려줘. 싫어. 안 돼! 알았어, 살려줄게. 살려줄게. 기다려. 아, 맞지. 이걸로 안 부서지지. 아, 달걀 날려지지. 대신 돌돌돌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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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돌돌 떨고, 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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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고 있는 거야? 아, 진짜 내 말 무시해서 죽었어. 기다려. 잘 가라, 인질이여.
야, 대장!
어, 그래? 왜?
너 살인마 맞지?
당연하지.
사람 죽이는 거 좋아하지?
당연하지.
내가 사람 죽이면 뿌듯해야 할 거지?
당연하지.
그래? 그럼 내가 너 죽여도 되지?
안 돼!
<laughs> 그 이후 나는 살인마 대장 도징어가 되었다. 상황극 끝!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특별 출연한 에디 별명입니다. 에디님,
네?
그 상점 주인과 그리고 살인마 대장 그 목소리 그 도와주셔서, 네, 살인마 부하도 그래서 도와주셔가지고 고맙습니다.
벤!
에디님.
네.
자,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 뵐게요. 상황극 재미셨나요? 이제부터 상황극도 조, 조금 자주 할 거예요. 그럼 여러분 안녕? 날까 삼의 위력 보셨죠? 히히히히.